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게임 관련주들 네이버부터 넵튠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과 함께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의 주관적인 한계들을 보조하고자 rsi와 일목균형표를 가지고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들을 하는 채널입니다. 때문에 뭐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이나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지 못하겠지만 꽤 괜찮은 매매법 중에 하나인 만큼 채널에서 보는 관점에 맞게 게임 관련주들 보려고 합니다. 먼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파동적으로는 여전히 좀 관망이 좋은 종목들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뭐 일목적으로는 캔들이 전환선과 기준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러한 위치들에서 뭐 정찰병이나 뭐 네이버를 가지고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에 있어서 한 이십 퍼센트 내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위치들에 있긴 하나, 여기서 조금 더 상승들이 나오면서 일단 후행스핀들이 캔들을 물고 있는 만큼 좀 더 양봉들이 붙고 후행스핀이 캔들마저도 뚫고 올라간다면 일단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밀리면서 하락할 확률보다는 상승하면서 올라갈 확률들이 커지는 위치에 있는 만큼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금은 한 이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 매수 가능, 그 뒤로 양봉이 나온다면 후행스핀이 캔들을 돌파했다라는 이유로 매수, 캔들이 전환선 위로 올라왔다는 이유로 매수, 기준선 위로 올라왔다는 이유로 매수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일단은 상방으로 볼 확률 세 가지를 클리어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뒤로도 올라가면서 뭐 구름대를 뚫고 캔들이 올라가고 후행스핀도 구름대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러한 것들도 조금 더 상방으로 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지금으로서는 일부에 대한 매수는 가능하나 뭐 요런 때나 요런 때처럼 다시 한 번 더 밀리면서 뭐 기준선을 깨고 전환선을 깨고 뭐 후행스핀이 캔들을 뚫고 내려간다면 앞서 말씀드린 요런 때와 같이 밀리면서 이탈 이후에 강한 하락들이 유지되었던 것처럼 현재로서는 매수가 가능하나 밀리면서 이탈할 때에는 최근에 트레이딩했다 하더라도 비중들을 제로로 가져가야 하는 위치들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분할적인 매수가 괜찮은 위치들에 있지 않나 싶고, 일단 좀 파동적으로 보기에도 요때가 한 세트에 꼭지어서 그 뒤로 일과 이고 그 뒤로 일, 이, 삼, 사, 오 해서 요 또한 일, 이, 삼, 사, 오로 이루어지는 요 자체가 뭐 삼이고 요때가 일이고 요때가 이고 지금이 사가 맞다면 사가 맞다면 여기를 가지고 뭔가 복잡하게 이루어진 뒤로 다시 한 번 더 뭐 밀리는 오가 남았다 로 보거나, 아니면 요때를 삼 다시 사로 보고 요곳을 삼 다시 오에 일, 요곳을 삼 다시 오에 이, 그 뒤로 요 자체를 삼 다시 오에 삼, 그 뒤로 요거를 삼 다시 오에 사로 봤을 때 이렇게 된다면 이 뒤로 일, 이, 삼, 사, 오로 쪼개지는 요 자체가 삼이고 그 뒤로 사가 나오고 그 뒤로 일, 이, 삼, 사, 오로 쪼개지는 무언가가 나와서 여기서 뭐 오가 정리되고 뭐 그 뒤로 뭐 B나 아니면 새로운 충격 파동에 대한 기대 정도는 할 수 있겠으나, 그러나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러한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들은 주관적인 한계가 있는 만큼 지금같이 전환선과 기준선 위에 있을 때에는 일부에 대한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도 일단은 뭐 매수가 일부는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어제 종가상으로 그리고 오늘 시가상으로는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긴 하나, 얘도 앞서서 네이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의 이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이유들은 캔들이 전환선 위에 있다라는 이유로 일 차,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다라는 이유로 이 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이 뒤로 돌아가면서 양봉이 붙는다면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올라가면서 조금 더 추세적인 상승들을 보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매수, 내일 양봉이 붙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뚫고 나갈 때 한 번 더 매수, 더 양봉이 붙으면서 구름대를 뚫고 나갈 때 한 번 더 매수, 후행스핀이 구름대를 뚫고 나갈 때도 한 번 더 매수, 이러한 접근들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매수가 가능하지만 이러한 상승에 대한 기대와는 다르게 밀리면서 기준선을 깨고 전환선을 깨고 주가가 하락한다면 요런 때와 같이 요런 때와 같이 얼마나 더 하락할지 우리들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밀리면서 기준선과 전환선을 깬다면 뭐 완전하게 비중 정리가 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지금은 일부에 대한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엔씨소프트입니다. 엔씨소프트는 뭐 앞서 봤었던 종목들보다는 뭐 매수한다 하더라도 더 적은 비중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전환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정찰병 내지 엔씨소프트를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에 있어서 한 십 퍼센트 내지 한 오 퍼센트 정도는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을까 싶되, 이 또한 밀리면서 전환선을 깬다면 정찰병이라 하더라도 완전히 매도가 필요하겠지만 일단은 좀 더 올라가면서 기준선 위로 올라갈 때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들을 보인다면 조금 더 상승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엔씨소프트는 지금으로서는 전환선을 가지고 트레이딩, 양봉들이 붙는다면 뭐 기준선을 가지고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뭐 일단은 그나마 얘는 네이버에 비해서 뭐 요 자체를 뭐 A로 보고 뭐 요거를 B로 보고 그 뒤로 뭐 C에 대한 진행 중이지 않을까 싶되 일단은 요것을 가지고 일과 이로 보고 그 뒤로 이것이 일, 이, 삼, 사, 오로 이루어지는 요 자체가 삼이고 요게 사고 이것이 오에 대한 진행 중일지 아니면 오가 이미 끝이 나서 요때가 C고 이제는 새롭게 올라가는 일 파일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같이 전환선 위에 있을 때에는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나 밀리면서 이탈 시에는 손절이를 하더라도 요런 때처럼 이탈들 있고 나서 밀릴 때에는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넷마블입니다. 넷마블도 일단은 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매수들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그렇게 썩 유쾌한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들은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나마 좀 네이버나 뭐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파동적인 움직임들을 보이고 그 뒤로 나오는 뭐 조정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 뭐 크래프톤도 그렇고 넷마블도 그렇고 뭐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뭐 파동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좀 그렇지 않나 싶고 일단은 이러한 위치들에서 뭐 전환선과 기준선 위로 올라온 만큼 뭐 이런 때처럼 이 뒤로 뭐 좀 더 헤매다가 다시 한 번 더 요런 때처럼 구름들 위로 올라가면서 상승할지 아니면은 요대로 더 밀릴지 알 수 없겠지만 일단은 전환선과 기준선 위에 있는 만큼 일부는 매수가 가능하나 계속해서 저점들을 갱신하고 하락하고 있는 만큼 개인적으로 요런 종목들은 일단은 좀 매수를 하기보다는 여전히 좀 관망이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도 뭐 전환선 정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좀 계속해서 기준선들에 대한 저항들을 받으면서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요 또한 이대로 밀리면서 전환선을 깬다면 이러한 구간 동안에 트레이딩했다 하더라도 완전히 매도를 해야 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밀리지 않고 양봉들이 붙으면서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러한 때에도 한 번 정도 더 매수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카카오게임즈는 현재로서 전환선을 가지고 트레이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요것도 요때가 꼭지고 뭐 A고 B고 지금이 진짜 C고 지금 있는 요러한 움직임들이 뭐 진짜 일이라면 일단은 유월 이십삼일에 있었던 사만 육천백 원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고 좀 더 반등하고 있는 만큼 더 올라가면서 요때 있었던 오만 사천 원을 돌파하고 그와 함께 파동적으로도 일, 이, 삼, 사, 오로 쪼개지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마찬가지로 일목적으로도 전환선 위로 기준선 위로 구름 위로 후행스핀도 캔들 위로 구름 위로 올라가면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추세적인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일단은 전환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일 차 정찰병 정도 수준 매수, 양봉이 붙으면서 기준선 위로 올라간다면 이 차 매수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일단은 전환선만 간신히 돌파한 만큼 상승보다는 하락할 확률에 더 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정찰병 정도 수준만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도 일단 종가상으로 전환선과 기준선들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뭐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얘도 뭐 아직은 좀 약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얘도 칠월 사일에 있었던 저점이 진짜 C고 뭐 이게 일이고 이고 이것이 뭐 삼이라면 어쨌든지 칠월 팔일에 있었던 고점을 한번 돌파한 만큼 이대로 조금 더 상승하면서 뭐 일, 이, 삼, 사, 오로 쪼개지는 뭐 삼이 있고 사가 있으면서 요때 고점을 이탈하지 않는 내에서 조정들을 보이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면서 구름대 밖으로 나가고 여기서 뭐 조정들이 나오다가 요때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더 올라가는 움직임들을 보여야 하는데 아직까지 이러한 과정을 지나지 않은 채로 종가상으로 아슬아슬하게 기준선을 물고 있는 만큼 이러한 것들도 뭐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나 적극적인 매매는 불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얘도 밀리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이탈한다면 어디가 바닥일지 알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정찰병 매매 정도는 가능하나 적극적인 매매는 불가능한 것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도 뭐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겠지만 얘도 아직은 썩 그렇게 좋아 보이는 위치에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밀리면서 뭐 저점들도 끊임없이 갱신들 했었고 얘도 일단 좀 구름대들 밑에 있기 때문에 앞서서 봤었던 종목들처럼 뭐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나 적극적인 매매는 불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싶고, 뭐 일단은 좀 그나마 뭐 이걸 가지고 뭐 A, B, C로 보건 아니면 뭐 일, 이, 삼, 사, 오로 보건 여전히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적극적 매매는 힘들지 않을까 싶고, 만약 이것이 일, 이, 삼, 사, 오여서 이것이 뭔가 B에 대한 움직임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이러한 B 또한 A, B, C로 보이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밀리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될 테니까 요 구간 동안에서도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들을 가지고 트레이딩들은 가능하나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이러한 것들도 아직은 좀 관망이 좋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넥슨게임즈입니다. 넥슨게임즈도 일단은 전환선 돌파 자리가 일 차 매수 타점, 기준선 돌파 자리가 이 차 매수 타점, 후행 스피닝 캔들 돌파하는 날이 삼 차 매수 타점은 된 상황이나 이러한 것들은 아직까지 구름대에 대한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 뒤로 더 매수들을 하기보다는 요 구간 동안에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추가적인 매수보다는 아직은 좀 홀딩 정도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얘도 좀 더 올라가면서 밀리더라도 뭐 기준선이나 구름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면서 뭐 구름대 밖으로 나간다면 뭐 요런 때와 같이 뭐 요런 때와 같이 좀 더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되, 아직은 구름대들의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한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얘도 파동적으로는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진 않으나 일단 채널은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을 하는 만큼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 그러나 밀리면서 전환선을 깨고 기준선을 깨고 후행스핀도 캔들마저도 이탈한다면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단기적인 트레이딩들이 됐다 하더라도 한 번씩 정리가 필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엔에이치엔입니다. 엔에이치엔도 일단은 뭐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싶되 썩 추천하기보다는 관망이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이유들은 얘도 좀 파동적으로 깔끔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파동적으로 깔끔하지 않는 종목들은 좀 트레이딩을 안 하는 것을 전 좋아하고, 그러나 얘도 마찬가지로 일목적으로는 상승할 때 상승할 때에는 앞서서 전환선을 뚫고 기준선을 뚫고 구름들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나서 추세적인 상승들을 보이는 것처럼 얘도 뭐 트레이딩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뭐 일목적인 관점에서는 트레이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그러한 이유로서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들을 가지고 반복적인 트레이딩들은 가능하겠지만 이러한 것들은 내일이라도 음봉이 나온다면 요 구간 동안에 트레이딩 했다 하더라도 완전한 매도 혹은 관망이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얘도 전환선과 기준선들 위에 올라온 만큼 좀 더 상승들을 보이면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고 더 올라가면서 구름대 밖으로도 나가고 후행스핀도 돌고 있는 만큼 캔들을 뚫고 올라가고 구름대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전에 있었던 것들과 같이 요런 때나 뭐 요런 때처럼 좀 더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뭐 트레이딩 한다 하더라도 일목적인 관점 가지고 전환선이나 기준선들을 가지고 트레이딩 하는 것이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컴투스입니다. 컴투스는 일단은 커다란 한 세트가 끝이 나고 지금 있는 요것이 조정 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이유들은 요거를 일로 보고 요거를 삼으로 보고 요때가 일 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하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오 파는 삼 파에 대한 꼭지를 살짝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때를 가지고 오로 보고서 일단은 여기를 뭐 일에 대한 끝으로 보건 이 뒤로 뭐 에이, 비, 씨로 떨어지는 조정들이 있고 나서 그 뒤로 뭔가 새로운 충격 파동들을 기대할 수 있건 여전히 조정 중에 있는 만큼 이 뒤로 나오는 움직임들이 충격 파동으로 보기보다는 좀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는 조정 중에 어딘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러나 이런 파동적인 관점으로 본다 하더라도 요런 때도 그렇고 요런 때도 그렇고 상승에 앞서서는 전환선과 기준선을 돌파하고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올라가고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같이 뭐 캔들이 전환선과 기준선들 위에 있을 때에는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요런 때와 같이 밀리면서 이탈이 나올 때에는 손절이라 하더라도 정리를 해야 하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컴투스도 앞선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 정도를 가지고 트레이딩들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얘도 기준선을 지지받은 채로 양봉이 붙고 후행스핀이 이 캔들들을 뚫고 올라간다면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뭐 추세적으로는 좀 더 밀린다 하더라도 일단 현재로서는 상승할 확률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컴투스도 내일 양봉이 선다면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오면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기계적인 트레이딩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더블유게임즈입니다. 더블유게임즈도 뭐 일단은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한 이유들은 얘도 캔들이 전환선 위에 있고 기준선 위에 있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올라온 만큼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밀리기보다도 뭐 전환선에 대한 지지, 기준선에 대한 지지, 후행스핀도 캔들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고 캔들이 위로 올라갈 확률들이 커진 만큼 좀 더 상승할 확률이 커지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뭐 얘도 더 올라가면서 구름 위로 올라가고 후행스핀도 구름 위로 올라간다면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좀 더 상승할 확률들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 있는 위치들에서는 뭐 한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에 있어서 한 삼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얘도 요런 때와 같이 밀리면서 전환선을 깨고 기준선을 깨고 후행스핀도 캔들들을 깬다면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상승할 확률에서부터 하락할 확률이 한 단계씩 커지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전환선과 기준선 정도를 가지고 트레이딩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좀 더 구름대 밖으로도 나간다면 뭐 이전에 보였었던 추세적인 상승들만큼 좀 더 추세적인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뭐 전환선과 기준선을 가지고 트레이딩 더 올라가면서 구름대마저도 올라간다면 조금 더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위메이드 맥스입니다. 위메이드 맥스도 일단은 종가상으로 전환선 위에 있고 기준선을 물고 있는 만큼 뭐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구름대의 하단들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캔들이 구름대에 대한 저항, 후행스핀도 캔들에 대한 저항들 받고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얘도 이 뒤로 좀 더 올라가면서 양봉이 붙고 기준선 위로 확실히 올라가고 구름 위로도 올라가고 후행스핀도 요 캔들에 대한 저항들을 뚫고 구름 위로도 올라간다면 요만큼 올라가진 않는다 하더라도 좀 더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얘도 일단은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간신히 기준선을 물고 있기 때문에 음봉이 나오면서 이탈들이 나오고 후행스핀이 캔들에 대한 저항, 캔들도 구름대에 대한 저항들을 받고 밀린다면 이런 때와 같이 이탈들 뒤에 강력한 하락이 있는 만큼 어디가 바닥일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음봉이 나오고 밀린다면 관망 혹은 완전 매도, 양봉이 나온다면 조금 더 상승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네오위즈입니다. 네오위즈는 앞서 봤었던 종목들보다는 좋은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얘도 요런 때에서도 일 차적으로 전환선 돌파, 기준선 돌파, 구름 돌파, 후행스핀도 캔들 돌파, 구름대를 돌파했던 것처럼 이런 것들은 밀리기보다도 좀 더 상승할 확률들이 큰 위치에 있지 않나 싶고, 얘도 일단은 요런 때에도 후행스핀들이 캔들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캔들도 밀리다가 구름대 하단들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온 만큼 조금 더 일목적인 관점에서 보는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이나 구름들 아니면 후행스핀이 캔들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얘도 일단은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일단은 매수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을까 싶되, 이 뒤로 밀리면서 전환선을 깨지는 자리가 있다면 일 차 매도, 더 밀리면서 기준선을 깨는 자리 이 차 매도, 더 밀리면서 후행스핀이 캔들에 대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밀린다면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삼 차 매도, 그대로 밀리면서 구름대마저도 이탈한다면 완전한 매도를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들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되, 지금 있는 위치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 하락보다는 일단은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도 돌파를 한 만큼 밀리다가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더 밀리다가도 뭐 구름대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갈 확률들이 큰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네오위즈는 앞서 봤었던 종목들보다는 훨씬 더 비중들을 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웹젠입니다. 웹젠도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 정도를 가지고 트레이딩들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싶되, 이런 것들도 뭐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뭐 정찰병 정도 수준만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뭐 밀리면서 이탈이 나온다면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뭐 요런 때도 그렇고 뭐 요런 때도 그렇고 전환선을 깨고 기준선을 깨고 구름을 깬다면 하락, 전환선을 깨고 기준선을 깨고 하락들이 있는 것처럼 이런 것들도 트레이딩한다 하더라도 전환선이나 기준선 정도를 가지고 트레이딩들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개인적으로는 계속해서 저점들을 갱신하는 이러한 종목들은 트레이딩하기보다는 관망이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뭐 이 뒤로 어딘가에 대한 바닥들을 보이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고 밀리면서 요런 때에 대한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면서 주가가 요러한 위치들 전환선 돌파, 기준선 돌파, 구름 돌파들을 한다면 요때를 C로 보고 흔히 이야기하는 뭐 짝꿍댕이 바닥 패턴들이나 아니면 뭐 쌍바닥 패턴 같은 것들을 보이면서 일파로 보고 요때 고점을 돌파하면서 일목적으로도 뭐 구름들, 기준선들, 전환선들 돌파한다면 좀 더 매수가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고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관망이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다날입니다. 다날도 일단은 전환선과 기준선들에 대한 돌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찰병 정도 수준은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 구름들이 많은 만큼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정찰병 정도 수준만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얘도 뭐 어디가 B인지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 중에 있는 위치에 있지 않나 싶고, 일단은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들 위로 올라온 만큼 요런 때처럼 요런 때처럼 조금 더 올라가면서 구름대들 밖으로도 나간다면 좀 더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채널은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하는 만큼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도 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매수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얘 또한 마찬가지로 음봉이 나오면서 이탈들이 나온다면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는 하락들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전환선이나 기준선들을 가지고 트레이딩 충분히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넵튠입니다. 넵튠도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후행스핀이 캔들 돌파하는 자리에서 일부에 대한 매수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위치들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얘도 아직까지는 구름대 상단들에 대한 저항들을 받고 있지 않나 싶되, 이런 식으로 일단 구름대 안에 있는 종목들은 좀 캔들이 구름 안에서는 좀 헤맨다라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얘가 상승으로 가기에는 캔들이 구름대에 대한 저항, 밀리기에는 구름대 하단에 대한 지지, 마찬가지로 상승하기에 있어서는 후행스핀들이 구름대에 대한 저항들, 밀릴 때에는 후행스핀인 캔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부터 밀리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을 깨고 내려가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내려간다면 완전하게 매도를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전환선과 기준선 위로 올라온 만큼 얘 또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게임 관련주들 네이버부터 넵튠까지 함께 보셨고 전반적인 종목의 움직임들이 썩 유쾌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환선이나 기준선들을 가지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추세적인 상승들을 보이기 앞서서 뭐 시작 단계인지 아니면 하락하면서 보이는 잠시 동안의 반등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뒤로 상승하면서 전환선 돌파, 기준선 돌파, 구름 돌파했다 해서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런 때와 같이 밀리면서 전환선 이탈, 기준선 이탈, 구름 이탈한다면 상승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올 때에는 매도들을 해야 하고, 반대로 이런 때들은 상승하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되는 종목들은 전환선이나 기준선이나 구름들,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구름들을 뚫고 올라갈 때에는 우리 채널에서는 반복적인 트레이딩 된다 하더라도 일목적인 관점으로 상승들을 보이면서 돌파할 때는 매수, 밀리면서 이탈이 나올 때에는 매도하는 것으로 기준을 잡고 있는 만큼 지금같이 전체적인 코스피 시장을 사파로 보고 있는 이러한 때에는 단기적인 트레이딩들은 가능하나 뭐 추세적인 상승을 가지고 기대하기보다는 목표치를 짧게 가져가는 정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